Hi. 2일차 끝. 어제 샀던 요거트를 아침으로 먹어주고 이거 먹으려고 빨리 일어났어. 이 요거트가 유명하더라고요. 리엔호아 베이커리. 먹어볼까요? 이게 뭐지? 생크림도 아니고 왜 한국 plain 요거트는 맛이 없잖아요. 약간 이런 두부 같은 제형. 생크림 요거트 맛도 조금 나고 뭔가 조금 시큼한데 조금 달아요. 그래서 맛있어. 여기 암막 커튼이 정말 짱입니다. 근데 이제 문을 좀 열어줄게요. Fresh air를 마셔볼까요? 오, 햇빛. 여전한 베트남즈의 달랏 풍경입니다. 이게 뭐게요? 무슨 휴지가 이렇게 생겨서 어쨌든 이 남은 휴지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공짜 물도 챙겨가줍니다. 이거 두 개 공짜였거든요. 나는 알뜰살뜰 하니까 이런 걸 챙겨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 궁상맞은 짓이 아니에요. 준비는 끝났고 제 오늘 코디스는 이렇게에다가 위에는 이거입니다. 진짜 좋은 기억만 남게 해준 숙소에 너무 감사해요. 이게 16,000원이라는 건 진짜 말도 안 되고 화장실도 진짜 깨끗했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진짜 가보겠습니다. Bye. 아, sorry for wrong direction. 그래, 35,000동이고 숙소에 짐 놔두고 다시 갑니다. Hi. 와. 돈이 얼마 했더라? 10,000원도 안 하기 때문에. 와, 뭐야? 9,000원에 이런 방을 가진다고? 완전 마음에 들어. 침대도 그렇게 푹신하진 않아. 대박. 여기도 물이 공짜야. 아! Sorry. 아, yes, yes.
Tự nhiên mình tới đây
I do the wrong direction.
달랏역에 왔습니다. 사람이 없네요. 나 사진 찍어달라 했는데 누구한테 부탁하지? 아, 부탁할 사람이 없어. 저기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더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와, 기차역 입성했는데 그냥 우리나라 고속버스 터미널이랑 똑같은데? VIP. Excuse me, what is different between VIP 1 and VIP 2? Okay, I'll do VIP 1.
How many people?
Three.
Three?
Three.
Return?
No return.
One way?
Single, single. Yes.
Okay. No more ticket VIP 1.
No more?
Yeah.
VIP 1 다 팔렸대요. Okay, 2, 3.
Okay. 270.
Okay. 거기 가면 약간 지옥 체험도 할 수 있다잖아요. 저 살짝 궁금해요. 네네네, 거기 지옥 체험 있다던데. <laughs> 이게 쓰레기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민부옥 사원이고 여기 가면 더 있어요, 저렇게. 잃어버리진 않겠지. 이렇게 절을 하고 있습니다. 대박. 와, 향냄새 쩐다. 어우, 신선하네, 지옥체험.
여기 심신미약자가 오면 안 되겠다. 내가 무섭다 진짜. 아, 염라대왕한테 빌고 있는 건가? 살려달라고? 아, 이걸 이렇게까지 잘 꾸며놓을 일이야? 아, 언제 끝나? 나 무서워. 저는 그랩을 불렀습니다. 그랩 바이크. 또 언제 타보겠습니까? 그래서 온 김에 타야죠. 그래서 41,000동이니까 2,200원인가 그런 거예요. 미쳤죠? 그래서 무조건 타야죠. 그래서 지금 그랩 바이크가 또 오시고 계십니다.
Yes.
와, too many office. 막.
Okay.
예. 아, let's go. 와, you are so kind. Thank you.
À.
<laughs>
À, I'm sorry. My English no good.
아, but it's okay.
<laughs> Okay.
No, but you are so kind.
Sorry, sorry, sorry.
No, no, it's okay. 대박. 아, let's go.
Okay.
우와. 다시 갑니다.
You from Korea?
Yes? Yes, I'm from Korea. Yes.
I love you. I love you country very much.
<laughs> 아? 너무 많은데? 일단 spring roll special을 시키고 mineral water passion juice, carrot 주스 물어봐야겠다. 여기는 펩시가 이렇게 나와. 그리고 맛이 좀 별로인 것 같아. 펩시가 맛이. 먹어볼까요? 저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거든. Oh shit. 그냥 갈비 맛인데? 소세지 맛? 쪽갈비 맛. 맛있다. 엄청 싸요. 이건 뭐야?
이거 거의 책임 책. 맛있다. 아, 무슨 틴트가 20 얼마더라? 25만 8천. 아, 갑시다. 아, 역시 오늘도 왜 사고를 안 치나 했다. 와, 우와, 이렇게. 우와, 대박. 문을 어떻게 닫는 거야? 저걸로 닫아주나? 우와, 진짜 기가 막히다. <laughs> 우와, 여기 뚫려 있어. 멋집니다. 내가 원한 핑크색에다가 나밖에 없는 이런 완벽한. 좋다. 아, 혼자 와서 사진을 못 찍는 게 좀 아쉬워요. 이런 건 동영상밖에 못 남겨서. 그래도 좋습니다. 기분이 좋고요. 이게 진짜 너무 멀지. 이 외줄에다가 약간 달리는 꼬라지가 진짜 레알 좀 위태해 보이거든? 저 사람도 혼자 탄다. 외국인? 나와 동지인가? <laughs> 인사했어. 개웃겨. 죽림사원은 뭔가 볼 게 없었어요. 그냥 공짜니까 보는 느낌? 어쩌다 보니까 오늘 사원을 두 개나 가는데 차라리 아까 갔던 그 닌 어쩌고 사원이 더 볼 게 많았고 여기는 무슨 공사 중이고 그냥 케이블카 도착지에 있으니까 사원으로 약간 유명해져서 보는 느낌? 별거 없네. 근데 저 지금 1.7km를 아무것도 안 타고 그냥 지금 걸어가거든요. 근데 여기가 약간 말도 안 되는 이런 도로수에다가 이런 산골짜기 느낌이어서 쪼리 신어서 다리가 아프지만 해내고 말 거야. 23분이더라고요. 여기 그랩바이크가 잡힐 확률이 제로기 때문에 열심히 음악을 들으면서 걸어가 볼게요.
아, 저걸 또 언제 올라간다는 말임. 우와, 우와, 롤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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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이거 무서운데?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이게 닷달랏 폭포인가 봐요. 뭔가 엄청나게 폭포 느낌은 안 나는데. 이렇게 물레방아스. 그리고 끝. 아니, 닷달랏 거기서 영업당해서 샀는데 내보고 잘 나왔다 해서 샀더만 9만 동이나 주고 이걸 내가 지금 5,500원을 주고 샀다고? 충격이다 진짜. 아, 괜히 사가지고 이걸 말이야. 어쨌든 아니 그랩 바이크가 안 잡히는 거예요. 내가 아주 맛들어지는 레스토랑을 좀 갈라 했더만 너무 멀어가지고 다시 20분 걸어가지고 제가 어차피 그 케이블카를 클룩에서 왕복으로 6,000원 끊었거든요. 다시 그 케이블카나 타러 가야겠어요. 그 죽림선원에 거기 5시까지 가 있으니까 지금 아직 4시가 안 됐어요. 다시 가봅시다. 이 머나먼 여정을. 부럽다. 나도 태워주지.
Oh yeah, that's it. Just worried about bad snap or something. Well, let's wait and see what she brings up bag wise.
나 뭔지도 모르고 시켜왔는데 이게 파스타인가? 제대로 시킨 거겠죠? 뭐지? 냄새는 약간 크림 냄새인데 치즈. 뇨끼인가? 근데 지금 배고파서 뭘 먹어도 맛있어.
아까 먹었던 뇨끼가 소화가 진짜 안 돼. 맛이 없었어. 내가 먹은 뇨끼 중에서 별로였어요. 도대체 직원이 왜 그걸 추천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게 뇨끼인 줄 알았으면 안 시켰을 것 같긴 한데 맛집을 처음으로 실패하네. 아, 아쉽다. 다음에 달랏을 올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꼭 피자를 먹겠어요. 혼자 있으니까 피자 먹기도 그렇고 내가 반미도 어제 먹었어가지고 일단 지금은 어제 먹었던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의 그 코코넛이 생각나서 코코넛을 먹으러 갈 거예요. 공항에서는 227인가 했으니까 한 6만 더 받았네요. 마사지도 받을 거예요, 오늘도. 이거 먹었는데 위에 이건 맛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코코넛? 맛있겠다. 진짜 무슨 코코넛 볼 해주는데 이렇게? 먹어봅시다. 진짜 그랩에 미쳐가지고 나 지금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고 이제 다시 가요. 이게 1,000원 막 2,000원 이렇게밖에 아니니까 완전 막 쓰게 돼. Can I get a massage today? I didn't do a reservation. 똑같아요. 가격은 어제랑 24만 동. 저걸 받을까? 응. Can I come back here again until 8, maybe 8:25? It's okay? Okay. I'll drink after when I came back here. Okay. <laughs> Okay. 아니 리엔호아 베이커리에서 치즈 요거트 사야 될 것 같아요. 뭔가 그 요거트를 그냥만 먹은 게 너무 아쉬워서 <laughs> 오늘 진짜 그랩 진짜 지금 약간 양심에 찔려가지고 그랩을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 이제 약간 어느 느낌이 드냐면 그랩 헬멧을 안 차고 있는데 헬멧을 쓴 느낌이 들어. 일단 걸어가 볼게요. 저기서 뭘 하는 거야 도대체? 뭔 강당 같은 건가? 엄청 시끄럽네. 어쨌든 걸어서 가봅니다. Go go! Baby shark 아기 상어? 개웃기네.
저는 어제 이거 먹었으니까 오늘은 이거. 이거 맞나? 이거 그 빵인가? 딱 봐도 모양 꼬라지가 그건데. Oh, yes, go straight. Yes, go a little bit more, more, more. Yeah, we have to turn right at here. Yes, here, here. And go straight, and there will be my destination. Oh, straight here, here, this way. <laughs> Okay. Oh my god. 지각이다, 지각. 아, there, up care. Okay, thank you. 대박. 우와. 이게 사우나인가 봐. 이렇게. 신기하다. 화장실인 줄 알았다.
You want some tea?
응?
Do you want some tea?
Oh, yes. <laughs> Thank you. I was thirsty. Thank you. <laughs> 어떡해. <coughs> 이거 못 먹겠어. 아. 숙소 나름 감성 있지 않나요? 밤이라서 그런가. 어쨌든 피곤해서 자야겠어요. 근데 이 숙소가 1박에 8,000원? 7,000원밖에 안 하는 건 대박인 것 같고, 지금 방이 9개인데 여기 나 혼자인 것 같거든? 그래도 대박이야. 아이고. 2일차 끝. 안녕.